구글 시트에서 내가 원하는 키워드들이 예를 들어서 백 개가 있어요. 백 개가 있는데 이 키워드들 중에서 메이크닷컴이 실행될 때마다 다른 키워드를 불러와서 그 키워드에 대한 뭐 기사를 적든지 뭐 SERP 에이피아이로 searching을 한다든지 이런 경우가 있잖아요. 요 백 개의 키워드 중에서 실행될 때마다 메이크닷컴이 키워드들을 하나씩 랜덤으로 선택해서 나오게 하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그냥 바로 보여드릴게요. 본 자료는 메이크닷컴 큐 앤 에이 FAQ 자료실에도 유튜브 구독자님 누구나 보실 수 있습니다. 요거는요, 간단한 거라서 그렇게 올려드릴게요. 네, 우선 첫 번째로는 어, 요 구글 시트 있죠. 여기에다가 A열에 일 번부터 백 번까지 그냥 제가 키워드들을 예시로 넣어놨고요. 그러면 구글 시트를 연결해야 되겠죠. 요 보시면 적혀있어요. Get Range Values 해갖고요. 구글 시트 이렇게 해서 연결하시고, 그 방금 제가 보여드렸던 이 시트를 연결했습니다. 네, 그 다음에 range를 에이 일에서 에이 백, 에이 일에서 에이 백까지 있죠. 네, 이렇게 세팅을 했어요. 네, 그리고 다른 거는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요것만 한번 실행해 보면은 백 개가 다 불러와져요, 한꺼번에. 자, 그러면 두 번째 모듈에서 이 불러온 게 이렇게 조금 복잡하게 번들로 돼 있다 보니까 요거를 가져온 키워드 전체를 하나의 array로 변환을 해야 된답니다. 이 사실 용어는 잘 모르겠습니다. 저도 한 줄로 변환해야 된다 이런 뜻이겠죠. 그래서 요거를 선택하시는데 요건 어떤 모듈이냐면 요 add a module 했을 때 누르셔갖고 에이알알 하면 메뉴에 나와요. 요거 문어발이 거꾸로 돼 있죠. 여러 개의 문어발에서 하나의, 하나의 화살표로 바뀌는 거, 요거를 연결했고요. 연결하신 게 요겁니다. 바로 선택되거든요, 소스 모듈이. 그 다음에 요거는 custom으로 하시고, 우리 요 A, 왜냐하면은 요 A라는 게 아웃풋에 여름 휴가 단어가 적힌 거니까 요걸 A를 선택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되고, 네, 그래서 요것만 따로 실행해 보면은 run this module on이라면은 요게 있는 자료들이 쭉 배열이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이 쭉 배열된 것 중에서 요거 마지막 게 거꾸로 이제 한 줄로 쭉 바꾼 것 중에서 다시, 어, 내가 원하는 것만 출력을 하게 만들어야 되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뭐냐면 flow control이라고, 요거 먼저 보여드릴게요. Flow control이 뭐냐면 요거 눌러서 그냥 FLOW 컨트롤 누르시면 이렇게 나와요. 그럼 반대로 이렇게 iterator라고 있죠. 그걸 선택하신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눌러보면은 여기 뭔가를 넣으라고 나오죠. 여기서 뭘 넣냐면 요 array 요걸 넣습니다. 요 array 요거를 탁 누릅니다. 근데 아, 자, array가 아니라 요 array에서 여기서 뭘 넣냐면 요 A 요람이라고 적힌 거 있죠. 요걸 탁 넣습니다. 근데 이게 원리가 어떻게 되냐면 이게 일을 적으면은 요 백 개 중에서 첫 번째 게 나와요. 한번 실행해 볼게요. 자, 여름 휴가가 나왔죠? 여기에 여름 휴가가 요 첫 번째 거예요. 요 일 번. 근데 만약에 이를 적으면은 이를 적으면은 다시 전체 실행해 볼게요.
자, 요 백 개 중에 이 번 맛집 추천이 나와요. 이 번. 그러면 우리가 이제 생각할 게, 어, 그러면은 백 개가 있다 치면은 이 숫자를 랜덤으로 뽑으면 되겠다. 그런 결론이 나오죠. 그럼 이 숫자를 랜덤으로 어떻게 하냐? 이거 숫자를 랜덤으로 할 것을 막 적어야 되잖아요. 그걸 어떻게 하냐면, 음, 제가 여기에다가 바로 적어도 되지만 그 앞에 하나 적는 걸 만들어 놨어요. 일에서 백 사이에 숫자를 랜덤으로 나오게 하기. 네, 이건 일단 이렇게 놔두고요. 조금 이따 할게요. 요거는. 자, 하고 늘 저장하는 연습 습관. 네, 좋습니다. 그럼 여기서 요게 이제 뭐냐면은 일에서 백 사이의 숫자 중에서 랜덤으로 한번 제가 실행해 볼까요? 네, 숫자가 지금 이십구가 나왔죠. 또 한 번 더 실행해 볼까요? 아, 구십이 나왔죠. 그러면 이 수, 요거에 대한 출력 결과를 여기에 넣으면은, 자, 요 구십오 나온 거 넣으면은 랜덤으로 이게 되겠죠. 그럼 여기 숫자가 자동으로 바뀌니까 일에서 백 사이의 걸로 바뀌니까 이 결과물이 일에서 백 사이에 이렇게 랜덤으로 나오는 거죠. 이것도 한번 실행해 볼게요. 되게 뜸들이죠? 이거 어떻게 만드는지 이제 곧 공개됩니다. 네, 보여드릴게요. 별거 없어요. 자, 그러면 지금 보시면은 운동화 추천이 나왔죠. 왜냐하면은 요 앞에 숫자가 삼십사 번이 됐고 요거는 삼십사 번에 대한 결과가 나온 거예요. 이렇게 삼십사 번이 자동으로 들어간 거고, 한 번 더 해볼까요? 그러면은 또 이번에는 백 개 중에서 가방고리가 나왔죠. 이번에는 팔십삼 번이 된 거예요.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해보고 요거 보여드릴게요. 자, 보면은 자, 물병이 나왔죠. 이번에는 랜덤 숫자가 팔십이가 나온 거예요. 자, 그러면 요거는 어떻게 만드냐? 우리 set variable 기억나세요? 일단 add module, 음, set variable이라고 우리 워낙 많이 썼던 건데 set variable 요거 있죠. 요거를 선택한 겁니다. 요렇게 선택하면 요런 게 나왔잖아요. 요게, 요건 지울게요. 요게 요거예요. 그래서 숫자 랜덤 요거 제목은 자유롭게 하시면 되고요. 요 밑에 요게 중요합니다. 요거를 어떻게 만드냐. 자, 보여드릴게요. 요 밑에 그대로 요대로 하시면 되는데 이거를 그냥 우리 글로 이렇게 적으면 안 되고요. 자, 어떻게 하면 되냐. 자, 우선은 탁 누르면 요런 게 별표에 이렇게 서치 아이템이 나오죠. 여기서 floor 누르면 요게 function 함수가 나와요. 요거를 이렇게 들고 와요. 그러면 또 요 사이에 뭔가를 넣으라고 나오죠. 그럼 여기서 랜덤 알에이 지금 여기 나오죠. 요걸 또 한 번 더 들고 와요. 이게 function 함수 같은 거는 이렇게 만들어야 되지 직접 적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곱하기 해야 되죠. 곱하기 누르면 곱하기가 나와요. 자, 그리고 요게 백을 곱해줍니다. 또 예 하고 일 이렇게 하면 요게 완성입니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건데요. 요 함수는 일에서 백까지의 네, 자유로운 숫자가 출력되는 겁니다. 네, 여기까지 하고요. 만약에 일에서 십까지 하고 싶다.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사직인생 서상수였습니다. Thank you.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실 거죠? 터치 터치. 이 영상, 이 영상도 많이 유익할 거예요. 요 영상도 봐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사직인생 서상수였습니다. Thank you.